행운의 넘버 7, 일곱번째 노브랜드 상생스토어가 경상북도 안동구시장에 오픈했습니다. 이마트와 안동구시장의 인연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2015년 희망 장난감 도서관을 시작으로 피코크 안동인 안동찜닭 출시까지 오랜 신뢰가 바탕이 돼서 이번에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이곳에는 특별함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기존 점포의 3분의 1 수준인 소형 포맷으로 시장 상황에 맞는 맞춤형 상생스토어의 모습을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그럼 안동구 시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볼까요? 기존 식당, 의류, 신선식품 위주였던 안동구 시장이 노브랜드와 만나 가공, 생활용품까지 한 번에 해결. 고객 지원센터에는 이마트 키즈 라이브러리 3호점과 라운지 쉼터를 오픈하며 젊은 세대들이 찾는 시장으로 업그레이드.
저희 시장이 노브랜드를 개설하기 위해서 설문 조사를 한 결과 94% 이상이 찬성을 했습니다. 안동 인근에서도 많이 찾아올 것 같고 특히 젊은 층들이 많이 찾아와서 안동 구시장이 많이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상생 모델, 노브랜드 상생스토어. 2019년에도 상생의 노력은 계속됩니다.